안과의사 김무연을 구독하세요. 약병에 들어있는 약들은 상하지 않도록 하는 성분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 약을 오래 쓰다 보면 독성도 일부 있을 수 있겠죠. 그게 오히려 눈물층을 망가뜨리기도 해요. 자, 안녕하세요. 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 또 이 알쓸신눈 코너가 돌아왔는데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비한 눈사전 시리즈고요. 인공눈물하고 드림렌즈 관련된 거, 그게 이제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슬퍼서 우는 눈물도 있고 마찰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나오는 눈물도 있거든요. 보통 때 눈을 보호하는 눈물이 부족한 분들은 꽤 많이 있거든요. 눈꺼풀이라고 하는 자극이들이 있죠. 깜빡깜빡하면서 눈을 긁어댈 테니까 긁어대는 것으로부터 우리 눈이 느끼고 반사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눈물들이 좀 나와줘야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경우 우리가 안구 건조증이라고 부르고, 해결해주기 위해서 모자란 눈물들을 이제 인공적으로 약으로 만들어서 쓰는 것이 인공 눈물입니다. 눈물이 부족하면 어떤 증세가 나타날까요? 지금 눈에 필요한 눈물의 기능들이 안 되겠죠. 빛을 잘 맺지 못하니까 번질 거고, 눈에 자극감을 많이 느끼니까 시리고 아플 수 있겠고, 눈이 건조하고 자극이 많이 돼서 눈물이 나오는 거, 이런 경우들도 많다는 거죠. 조성이 좋고 성분이 좋고 가급적이면 눈 표면에 오랫동안 덮여 있을 수 있는 그런 약제를 인공 눈물로 만들어서 쓰면 그럼 자극감이 줄어드니까 눈물이 더 많이 나는 것이 개선될 수도 있고, 빛번짐도 줄어들 수 있고, 시리고 아픈 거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겠죠. 자, 인공 눈물이란 그런 겁니다. 이제 연고처럼 생겨 있는 그런 젤 타입도 있고, 또 일회용으로 되게 요새는 따서 쓰는 타입도 있고, 약병에 들어있는 타입도 있고, 점점점 흐름은 일회용 어떤 튜브형 용기로 이제 바뀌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약병에 들어있는 약들은 여러 번 사용을 하기 위해서 상하지 않도록 하는 성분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뭐 벤잘코니움이라고 부르는데, 할 수 없이 그 약을 오래 쓰다 보면 그 벤잘코니움에 의한 독성도 일부 있을 수 있겠죠. 그게 오히려 눈물층을 망가뜨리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은 방부제가 필요 없도록 일회용 용기에 든 약을 한 번 쓰고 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바뀌어가요. 젤은 인공눈물 굳혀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이제 낮에 넣고 다니기 사실 힘들죠. 눈에 달라붙고 찐득찐득하니까. 자기 전에 쓰면 효과 아주 좋죠. 미세먼지 많은 날에 인공눈물 진짜 도움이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써오셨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쓰거든요. 학술적으로 따지자면 이 미세먼지라고 하는 것, 기본적으로 정말 입자들이라든지 이런 큰 덩어리들은 눈에도 여러 가지 면역세포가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눈을 공격하도록 두진 않고요. 그것들을 잘 뭉쳐서 어딘가 내보내기 위한 덩어리로 만들죠. 눈곱이라고 하는 거. 근데 오히려 미세먼지가 별로 없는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날, 그럴 때가 눈은 더 시리고, 인공눈물은 사실 그런 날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인공눈물 눈 어느 부분에 넣어야 되나요? 자, 이거는 모든 안약을 쓸 때 어떤 사용법은 다 똑같거든요. 눈꺼풀 위쪽을 만지면 약을 넣기가 어려워요. 사람이 이 눈꺼풀 위쪽을 만지면 자연스럽게 눈을 감게 돼 있거든요.
자, 눈을 감으면 눈동자는 올라가요. 최대한 눈꺼풀 안쪽에 약을 넣으려면 눈 감아도 상관없는 아래쪽을 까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호러 같아지는데, 자, 이렇게 밑을 제끼고 여기에다가 톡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닫으면 얘가 데리고 올라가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약을 넣고 나면 계속 깜빡깜빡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눈에 안약 넣고 계속 깜빡거리면 코로 연결된 이 일종의 하수도, 누소관을 통해서 빠져나갑니다. 약 넣고 나면 감고 계세요. 한 1분 정도 지나면 그때는 이제 잘 퍼져 있다고 생각하시니까 그땐 뜨셔도 되겠죠. 인공눈물 넣을 때 몇 방울 떨어뜨려야 하나요? 예, 한 방울이요. 그러니까 가장 적절한 농도에 적절한 양이 들어올 수 있도록 구멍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한 방울이 딱 적정한 양이고요. 이 안에 공간이 이렇게 넓지 않으니까 여러 방울 넣으면 흘러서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약을 넣고 나서 제일 잘못되는 경우는 약 넣고 이런 데로 주르륵 흘러서 열심히 닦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건 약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걸 거니까 약은 한 방울 쓰시고, 자, 건조하면 자주 쓰시면 되죠. 이 안약 용기도 이 플라스틱이거든요. 이거 과연 한 번 쓰고 버려야 되냐. 진짜 뭐 종이도 아니고 나무로 만든 것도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만든 걸 죄다 일회용으로 하고 쓰고 버리고 하는 게 이게 자원 재활용이라는 측면에서 효과적인가 좀 고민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